7위 키워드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핵심 단어는 바로 유서항변인데요. 지금 어제 오늘 온라인상에서 꽤나 오르내리는 사건입니다. 한 40대 남성이요. 아내의 외도를 주장하면서 경찰 조사를 받고 난 뒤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논란이 커진 건 이 남성이 경찰로부터 겁박과 회유를 당했다, 이런 글을 남기면서부터입니다. 지금 해당 경찰서 홈페이지는 항의와 비난글 폭주로 사실상 마비 상태인데요. 저는 냉정하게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40대 남성이 부인의 외도를 주장했고, 근데 어떻게 하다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건지 좀 자세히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예, 외도를 주장, 그러니까 아내의 외도를 주장하는 그 남성, 그 극단적 선택을 한 분 같은 경우 14년 동안 아내가 외도를 지속을 했고 그 외도 때문에 상대방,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 남자겠죠.
예.
남자의 아내 되는 분이 고소를 해서 위자료까지 물어줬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계세요.
예.
그런데 이제 본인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이혼을 하자고 얘기를 했더니 아내가 도리어 본인을 경찰에 아이와 아내, 그러니까 본인 여자분을 폭행했다고 가정폭력 아동학대 혐의로 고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외도의 맞대응을 이제 남편이 아이들을 때렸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그리고 나서 뭐라고 포천경찰서에 있는 그 온라인 홈페이지에 올렸냐면, 억울하다. 경찰이 나를 회유하고 있고 잘못된 사실을 가지고 아내가 자기를 맞고소한 것을 통해서 본인을 지금 처벌하려고 한다라고 글을 올리면서 온라인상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겁박하면서 뭔가 이 남성을 숨지게 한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는 것처럼 온라인상에서 해당 경찰서 지금 마비 상태고 특정 수사관 이름까지 거론이 되면서 꽤 지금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 승재현 의원님, 제가 방송 전에 저 해당 경찰서 포천 경찰서 측과 좀 통화를 해봤더니 겁박 없었고, 그리고 지금 숨진 남성, 뭐 유서로 항변한 이 남성도 분명히 폭행 사실을 인정했다.
네.
과도하게 이 수사관을 비판하는 건 마녀사냥 아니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 부분도 각자의 주장이기 때문에 사실 이 주장이 팽팽하게 대립을 하고, 특히 지금 같은 경우에 시민들이 더 공분하는 부분은 경찰서에 있는 공분도 있지만 이 사건 처리 과정이 조금 적절하지 못했다는 부분 때문에 공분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포천, 그러니까 어차피 뭐 경찰서 이름은 나왔으니까 포천경찰서 입장에서는 절대로 그런 게 없다. 결국 이 변사자라고 이제 경찰서에서는 이야기하는데 극단적인 선택을 한 이 남성분이 그러한 범행 사실을 인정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툼이 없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변사자이기 때문에 그 뒤에 있는 일을 저희들은 알 수는 없지만 분명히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수사가 되었는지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부적인 어떤 절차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느냐. 그래야지 국민들의 공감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런 행동이 없었다라고 한 줄짜리 어떤 설명도 필요하지만 그 내부적으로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좀 이렇게 들여다보는 절차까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